안녕하세요. 오늘은 리르의 총알오토와 각오토에 대해서 가르쳐 드릴 건데요. 제목에 궁수업계 비밀이라는 건 이 총알오토랑 각오토가 다른 기술에 비해서 자료도 별로 없고 뭔가 비밀스러운 그런 느낌이 있어서 한번 어그로 끌어봤습니다. 자, 먼저 총알오토와 각오토가 무엇인지 설명드리겠습니다. 자, 우선 총알오토는 화살을 엄청 빨리 계속 쓸 수 있는 기술입니다. 현재 대전에서는 이 기술이 막혀서 사용하게 되면 10초의 쿨타임이 생기지만 던전에서는 여전히 사용할 수 있어서 배워두시면 유용한 기술입니다. command는 위, 앞, Z 동시에 누르시면 됩니다. 이렇게 보면 정말 단순해 보이죠? 그냥 키 3개를 동시에 빨리 연속으로 누르시면 됩니다. 이렇게 command만 놓고 보면 참 쉬운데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. 위, 앞, Z 3개 중에 약간이라도 어긋나면 총알오토는 발동되지가 않습니다. 3개의 박자가 오차 없이 정확히 맞아야 발동이 됩니다. 이 기술을 발동함에 있어서 손빠르기는 중요하지 않지만 정확도를 요구하는 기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유는 모르겠는데 이게 그냥 키보드의 방향키와 Z를 누르면 정확도가 잘 안 맞더라고요. 삑사리도 너무 많이 나고, 그런데 숫자키로 바꿔서 하니까 굉장히 삑도 안 나고 잘 되더라고요. 제가 사용하는 숫자 command입니다. 자, 두 번째로 이게 각오토란 무엇이냐? 이름처럼 총알 오토에서 위로 쏘느냐 앞으로 쏘느냐의 각도를 조절할 수 있는 기술입니다. 그러니까 결론은 이 기술을 던전에서 사용하려면 각오토를 최종적으로 사용하셔야 되고, 각오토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총알 오토를 반드시 선행을 해야 됩니다. 왜냐하면 각을 잡고 한 박자라도 어긋나면 발동이 안 되거든요. 자, 그러면 이제 연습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먼저 총알 오토 연습 방법입니다. 숫자키로 바꾸셨으면 8번, 6번, 0번 세 가지의 키를 동시에 누르는데 천천히 끊어서 눌러줍니다. 속도보다는 정확하고 일정한 속도에 적응하도록 합니다. 그리고 적응이 되시면 이렇게 박자에 맞게 빨리 연타하시면 됩니다. 다음으로 각오토를 하기 위해서는 못 꺾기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. 하는 방법은 원하는 각을 잡으신 다음 정확하게 총알 오토 command인 세 가지 키를 동시에 눌러줍니다. 조금 늦어도 상관없으나 약간의 오차라도 있으면 각오토는 발동되지 않습니다. 못 꺾기가 성공하시고 바로 총알 오토를 사용하시면 각오토가 발동됩니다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궁금하신 점은 댓글에 달아주시면 바로 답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바.